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인삼도 자라고 있습니다. 인삼을 여러 그루 샀어요. 한 15,000원어치 사서 두 차례 10,000원, 5,000원 이렇게 사서 지금 많이 심었었어요. 밖에다가. 너무 잘나고 튼튼한데 뽑아가느라고 뽑아보고 꼭 심고 뽑아보고 뿌리가 작으니까 꼭 심고 그래서 막 죽이거든요. 그게 또 비 오면 물르고요. 그래서 옮겨 심었더니 햇빛이 없는 관계로 잘 안 자랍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 응달에 집에서 밖에 안 심고 응달에 심었던 거는 한 20그루를 심었는데 이 포트병에만 <laughs> 20그루 심었는데 한 2그루 정도, 2그루인가요? 3그루 정도 이파리 떨어졌어도 3, 4그루는 지금 살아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물르고 물을 많이 줘도 안 되고 햇빛을 봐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안 좋으니까 지금 요거 한 물컵에서만 지금 자라고 있어요. 페트병에서만 자라고 있거든요. 딴 데는 다 녹아버렸어요. 이렇게 밖에다 놔서 쨍쨍하게 해서 씨앗도 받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계속 이 사람이 손 타고 저 사람이 손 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집에서 심은 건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요. 다른 건 들여왔는데 다 죽은 상태예요. 모르고. 그리고 그냥 뽑아가면 좋은데 그걸 뽑아보고 쿡 심고 꼭 눌러버리고 큰 거만 뽑아가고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속이 좀 상하죠. 그래서 밖에다는 씨앗을 안 심는 상태예요. 앞으로는 5, 6월부터는 이제 씨를 뿌리지 않고 있습니다. 단 용고추만 씨를 받기 위해서 그냥 털어버리고 다 없애버렸어요. 없애버리고 새로 나오는 용고추는 겨울에도 잘 자라거든요. 용고추 잎이라도 잘 따서 말렸다가 배앓이 한다던가 이럴 때 삶아 먹어도 됩니다. 꼭 용고추 즙을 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모가지를 똑똑 끊어놨어요. 여러 가지 식품으로 먹을 수 있는 것도 심어놨는데 모가지를 연한 거를 똑똑 끊어놓고 끊어가고 그래요. 심지어는 가지, 오이 이런 것도 손대고 그래서 안 심고요. 되도록이면 안에 심으려고 합니다. 앞으로는. 그래서 밖에도 한 100여 그루 있는데요. 100여 그루 내부내부도 100여 그루가 있어요. 여기 안에도 100여 그루가 넘고요. 한 200여 그루 됩니다. 그룹 수대로는. 그래서 좀 속이 상하지만 이렇게 또 하나 두 개 자라는 것도 좀 보기가 좋아요. 그래서 이파리도 보고 양지에서는 씨도 받고 씨 한 대에 10만 원씩 20만 원씩 해요. 한 대로 사면요. 그래서 2만원어치 사야 10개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사다 심으면은 씨 심었다고 하니 흙까지 퍼가고 그런 장난을 해요. 속이 상하지만 이렇게 보는 재미도 있고 조금 양지에서 제발 키워서 분양 좀 여러 사람 나눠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걸 못하니까 속상한 거죠. 제가 투자하는 금액보다도 나눠주는 데 의미가 있는데 그걸 못하니까 속이 상하다는 얘기예요. 감사합니다.